여러분, 만약에 월급 1,000만 원짜리 개발자 자리에 지원한 사람이 북한 해커라면 어떨 것 같으세요? 좀 황당하죠? 근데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오늘은요, 한 회사의 채용 면접에서 딱 걸린 이 기상천외하고도 아주 위험한 북한 해킹 그룹의 침투 시도, 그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볼까요? 우리 회사에서 다음 주에 면접 보기로 한 그 지원자. 알고 보니까 회사 기밀을 빼내려는 스파이라면요? 정말 영화 같은 얘기죠? 오늘 이야기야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이야기의 빌런, 바로 촐리마라는 해킹 그룹입니다. 북한과 연계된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친구들이 다른 해커들이랑은 스타일이 좀 많이 달라요. 아주 독특한 특징이 있거든요. 지금부터 얘네들 스타일이 어떤지 한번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
전문가들이 이 촐리마의 공격 스타일을 뭐라고 부르냐면요. 끈기가 아니라 고집이라고 해요. 그것도 그냥 고집이 아니라 엉성하게 계획된 고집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보통 똑똑한 해커들은 공격에 한번 실패하면 아, 들켰구나 하고 조용히 빠지잖아요. 근데 얘네는 그런 거 없어요. 실패? 까짓 거 신경도 안 쓰고 바로 또 다른 좀 허술해 보이는 공격을 계속 들이대는 거죠. 정말 끈질기다 못해 고집스럽습니다.
행동 패턴도 진짜 단순해요. 한 명이 딱 걸려서 정체가 들통나잖아요? 그럼 보통 작전 중단해야 하는데 얘네는 그냥 아, 그래? 하고는 바로 다음 사람을 투입시켜서 똑같은 짓을 또 합니다. 뭐랄까, 좀비 같아요. 쓰러뜨려도 계속 덤비는 거죠. 정말 지독한 고집입니다.
자, 그럼 이 엉성한 고집이 실제로 얼마나 황당하게 들통났는지 그 생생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세바스찬이라는 가짜 이름을 내세운 실제 사건인데요. 이걸 보면 정말 헐 소리가 절로 나오실 겁니다.
이게 바로 촐리마가 만들어낸 인물 세바스찬의 프로필입니다. 국적은 콜롬비아, 직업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스페인어는 원어민 수준. 어때요? 이력서만 보면 아주 훌륭한 인재 같죠? 하지만 이 완벽해 보이는 가면은요, 면접 시작과 동시에 그냥 와르르 무너져 내립니다.
자, 드디어 운명의 날입니다. 화상 면접 시간이죠. 촐리마가 그렇게 공들여 만든 세바스찬이라는 캐릭터가 과연 어떻게 박살나는지 그 긴박했던 순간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첫 번째 결정적 증거, 바로 언어였습니다. 프로필에는 스페인어 원어민이라고 똑하니 써놨거든요. 근데 막상 면접에서 스페인어로 말을 시켜보니까 이게 겨우 알아들을 수 있을까 말까 한 수준으로 더듬더듬 말하는 거예요. 원어민? 택도 없는 소리였죠. 여기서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낌새를 챈 겁니다.
두 번째 빨간불은 얼굴이었습니다. 링크드인 프로필 사진은 아주 멀끔한 전문가 포스였거든요. 근데 화상 면접 화면에 뜬 얼굴은 누구세요? 싶을 정도로 다른 사람이 앉아 있는 거예요. 심지어 막 어색한 뽀샤시 필터까지 씌워가지고 이건 뭐 나 가짜요 하고 광고하는 수준이었죠.
면접관이 예리하게 파고드니까 이 사람들이 얼마나 당황했는지 그들이 선택한 행동이 바로 이겁니다. 모든 걸 지우고 튀어. 이게 들켰을 때 나타나는 이들만의 시그니처, 아주 전형적인 행동 패턴이에요.
그리고 진짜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면접관이 이상한데 하면서 그의 링크드인 프로필을 다시 확인하려고 F5 새로 고침을 딱 누르는 순간 어떻게 됐을까요? 세바스찬의 계정이 그냥 증발해버렸습니다. 감쪽같이 사라진 거죠. 그것도 면접이 한창 진행 중인 바로 그 시간에요. 이쯤 되면 뭐 빼박이죠. 범인은 바로 너.
근데 여러분, 이 세바스찬의 황당한 면접 실패는요, 사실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습니다. 정체가 들통나니까 얘네들이 오히려 더 큰 계획을 실수인 척 동료한테 흘리는 이상한 행동을 해요. 도대체 이 뒤에 숨겨진 거대한 시나리오는 뭐였을까요? 이들의 진짜 계획, 이름하여 고스트 개발자 작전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먼저 면접만 대신 봐줄 바지 사장, 즉 대리인을 구해요. 이 대리인이 면접에 덜컥 합격하잖아요. 그럼 실제 개발 업무는 뒤에 숨어 있는 진짜 북한 개발자들이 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월급날이 되면 그 월급을 대리인이랑 나눠 먹는 거죠. 정말 기발하지 않나요?
이때 대리인한테 제시한 수수료가 얼만지 아세요? 무려 월급의 35%입니다. 이걸 돈으로 환산하면 월 최대 8,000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1,000만 원에 육박하는 돈이에요. 이렇게 엄청난 돈으로 평범한 사람들을 유혹해서 범죄의 공범으로 만들려고 했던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건 이들의 최종 목표예요. 이 고스트 개발자 작전이 만약에 성공했다면 전 세계 수많은 회사에 북한의 지령을 받는 악성 내부자를 동시에 수십, 수백 명이나 심어놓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건 그냥 해킹이 아니에요. 기업 입장에선 정말 끔찍한 내부자 위협이고 전체 공급망을 뒤흔들 수 있는 엄청난 리스크가 되는 거죠.
자, 지금까지 이 무시무시한 공격 수법을 알아봤으니까 이제 가장 중요한 걸 얘기해야겠죠. 바로 그래서 우린 어떻게 막아야 하는데 입니다. 제2의 세바스찬으로부터 우리 회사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어 전략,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핵심은 딱 하나, 검증입니다. 귀찮더라도 반드시 정부가 발행한 공식 신분증으로 본인 확인을 해야 하고요. 면접 보는 그 자리에서 링크드인 같은 온라인 프로필이 진짜 살아있는 건지 실시간으로 확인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나 어느 나라 출신이에요? 하면 정말 그 나라 언어나 문화에 대해 제대로 아는지 슬쩍 떠보는 것도 아주 중요하죠. 꼼꼼함이 우리를 지켜줍니다.
자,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보안 전문가분들을 위해서 이번 세바스찬 사건과 관련된 기술적인 정보, 바로 침해 지표 IOC를 공유합니다. 이들이 썼던 링크드인 주소나 프로필 주소, 그리고 특히 북한 관련 해커들이 자주 사용하는 걸로 알려진 아스트렐 VPN의 사용 흔적 같은 것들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핵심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고 더 많은 정보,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곳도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 교훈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보통 엄청나게 정교하고 기술적으로 막 화려한 해킹만 무서워하잖아요. 하지만 때로는요, 이렇게 좀 어설퍼 보이고 무식해 보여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들이대는 고집스러운 공격이 훨씬 더 위험할 수 있다는 거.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과연 우리 회사의 채용 프로세스는 내일 당장 우리 회사 문을 두드릴지도 모르는 또 다른 세바스찬을 막아낼 준비가 정말로 되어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런 최신 보안 소식이나 더 깊이 있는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실제 현업에 계신 전문가들이 모여서 정보를 나누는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바로 nuricaps가 운영하는 정보보호 네이버 밴드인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주소나 QR코드를 통해서 바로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들러보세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회사를 더 안전하게 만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